First floor. Door closing. Door opening. Second floor.
아, 기본으로 예약했거든요. 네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45번이요?
네, 감사합니다.
1층입니다, 고객님.
양껏 먹고 그치? 어때? 괜찮더라?
네.
맛있게 드세요.
괜찮아, 어때? 그래, 기대. 자기는.
맛으로?
아니, 건강. 뭐, 이런 것 때문에.
나 초밥은 두 번 먹진 않아.
응?
맛있는데,
배부를까 봐?
아니, 싫어하는 초밥은 안 먹고 싶어, 연어 초밥 같은 거. 저 계란이야?
응. 먹어볼래, 달달?
전혀 계란 같지 않네.
먹어봐.
나 저거 안 먹고, 감자탕 만들어 먹어. 전혀 계란 같지 않아.
그래? 달달해? 너무, 뭐라 하지? 과해. 그래서 외국 기업은 우리나라 잘 안 오려고 한대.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괜찮은데, 참치인가? 나 배불러.
어?
무슨 소리야? 지금 이제 시작이야.
깨
천천히 먹어. 응. 야, 육회 맛있다며.
육회 맛있어. <clears throat> 맛있지?
아니, 근데 육회를 내가 엄청 좋아하질 않아가지고.
난 육회 엄청 좋아해.
그래, 너 엄청 좋아하지.
어,
응. 그래?
어,
저쪽에 그 중식 거기 없어?
어, 없어.
음. 역시.
헐.
안녕하세요. 귀엽다. 어. 어.